오늘 우리 공화당은 어, 이백삼십만 부에 가까운 서명부를 대법원에 전달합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무죄 석방, 즉각 석방의 국민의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겠습니다. 어, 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에 있을 박근혜 대통령의 대법원 결심 공판은 많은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재 판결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많은 조사와 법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거칠 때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는 겁니다. 케이미르 재단의 재단돈 한 푼도 사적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최서원 씨의 딸에 대한 삼성의 승마 지원 말 세 마리 문제도 삼성과 최서원 씨의 사적 문제였습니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삼 년 십 개월째 감옥에 계신다는 것은 분명한 정치적 정적에 대한 정치 보복이고 인신 탄압입니다. 전 세계에서 정치적 정적에 대한 보복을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한 적은 없습니다. 또한 전 세계 지도자 중에서 부정부패 뇌물의 행태가 밝혀지지 않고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분이 삼 년 십 개월째 옥중에 계신 선례도 없습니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악랄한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씨는 결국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 문제를 정치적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씨 생각에는 국민 대통합도 오른쪽에 있는 국민들의 민심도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강성, 친문 세력, 대깨문들의 나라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더불어민주당의 나라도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문재인 씨의 나라는 더더욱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의 나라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일월 십사일 대법원 판결이 대한민국의 법치와 공정이 살아있는가, 진실과 정의가 있는 나라인가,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운 나라인가를 보는 시험대가 될 겁니다. 대법원 판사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한 좌파 판사들이 많지만은 그들의 손을 가슴에 얹고 양심의 재판을 해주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이번 재판은 두고 두고 역사에 남을 겁니다. 역사에 죄를 지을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역사의 양심의 재판이 될 것인가는 일월 십사일 열한 시 십오 분에 밝혀질 겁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건강과 쾌유를 빌고 있습니다. 편찮으신 분이 하루라도 빨리 국민의 품으로 국민과 함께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월 이일이 육십아홉 째 받는 생신이시고 이월 십이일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설날 명절입니다. 이때까지 대통령께서 국민과 함께 해주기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이 계시고 그 바람에 문재인 정권은 답을 해야 됩니다. 더 이상 사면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애국당 창당 때부터 가졌던 중요한 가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시장, 자유시장 경제 수호와 더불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이라는 중요한 가치를 하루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토요일 날, 일요일 영하 이십 도 가까운 그 혹한에서도 우리 동지들의 눈물 흘린 처절한 서명대를 우리들은 봤습니다. 그분들이 그 추운 날씨에도 굴하지 않고 서명대 운영을 전국에서 하고 계신 것은 대한민국이 과연 정의가 있는 나라인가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서명대에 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 경기 지역 십여 곳을 다녀보면은 국민들께서 이제 많이 정말 깨치고 있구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를 이제는 알고 계시는구나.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라는 것을 제대로 이제 국민들이 인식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언론 방송에서 그렇게 감추려고 했던 박근혜라는 이름 석자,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 그러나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 공화당도 국민들은 기대를 가지고 보고 계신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 공화당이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뿐만 아니라 그 다음 있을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준비하는 그 중요한 시기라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어, 시도당 위원장, 제삼 기 시도당 위원장이 오늘 첫 출범을 합니다. 당헌 당규에 보면은 우리 당원들께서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당협 구성 이후에 시도당 위원장을 구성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국에 당협이 열세 시도당 전체가 다 당협 구성이 완료되지 못해서, 어, 최고위원회 지도부에서는, 어, 공석인 지역뿐만 아니라 전 지역을 특별관리지역으로, 어, 정했고, 그 특별관리지역의 당헌 당규 규정에 따라서, 어, 시도당 위원장을 추천을 받고 조직강화위원회에서 검증을 하고 최고위원회의, 어, 검토를 거쳐서, 어, 발표를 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당헌 당규 보충을, 어, 사무처에서는, 어, 뭐 빠른 시간 내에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당협 구성이 되지 않으면은 시도당 위원장 임명을 못하고 계속 공석으로 놔둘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김정은 북계 노동당 제팔 차 대회에서 정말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좌파 정권이 어떠한 대한민국에 위해를 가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는 북한은 절대 핵을 가지지 않는다고 선언을 하고 그분 돌아가셨어요. 노무현 대통령 때는 북한의 핵이 대한민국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북한 대변인을 자처했던 그분도 돌아가셨어요. 그에 이어서 들어오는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의 악몽을 가져왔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팔 차 전당대회에서 당대 팔 차 당대회에서 핵보유국을 선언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핵을 머리에 이고는 살아갈 수 없다고 했던 얘기가 옳은 것인지, 김정은이 팔 차 당대회에서 핵보유국 선언을 하고 핵추진 잠수함 추진뿐만이 아니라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을 공개적으로 선언했는 이 지금의 상태가 옳은 것인지 국민들께서 판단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 판문점 선언부터 시작해서 북한 핵 폐기 쇼는 그야말로 국민을 속인 기만이었고 북한 핵을 공고화해주는 배신 역적들의 행위였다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북한이 핵을 가지면은 한반도에 무엇이 나쁘냐고 생각하는 좌파들의 잘못된 인식도 우리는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애국당 창당 때부터 북한이 핵을 가지는 보유국이 되는 그 순간 그 정권은 역적 정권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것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북한 괴뢰의 김정은은 그동안 얘기했던 한반도의 비핵화라는 얘기조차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핵 폐기를 비켜가기 위한 한반도의 비핵화라는 신용조차도 이제는 하지 않습니다. 미국 정국을, 미국 정국 변화를 틈타서 북핵 보유 선언을 해버리는 이 시국을 보면서 그들이 얘기했던 판문점 선언, 평창 평양올림픽, 그동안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허위 거짓이 앞으로 지금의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미래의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도 엄청난 짐을 지게 되고 공포에 살아야 되는 그러한 현실이 다가왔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토착 빨갱이, 친북, 종북, 친중, 반미 대열에 나서야 됩니다. 그들과의 투쟁의 대열에 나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천이십일 년 살고 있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세대도 엄청난 해외 위협과 공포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살아야 된다는 데 대해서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의 큰 잘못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부로 이제 제삼 기 어, 시도당 위원장님들이 출범을 합니다. 어, 많은 어려움, 또 개인적인 사업 문제 혹은 개인적인 상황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 당의 명령에 이렇게 함께해 주신 시도당 위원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시도당 위원장님 중에서 남상모 위원장님이 우리 대한애국당 창당 때부터 어, 지금까지 산정인으로 어, 계십니다. 음, 많이 힘들지만은 어, 당을 지켜주신 어, 일 기, 이 기 시도당 위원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무엇보다도 삼 기 시도당 위원장님의 큰 임무는 그동안 어, 혹은 오해로 혹은 어, 잘못된 판단으로 흐트러졌던 당의 주요한 분들을 하나로 모으는 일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하나로만 뭉쳐서 어, 제대로 된 길을 가면은 어떠한 음, 세력도 어떠한 정당도 어, 뛰어넘는 그러한 우파의 중심 세력이 될 겁니다. 음, 이번 삼 기 올 한 해가 이십만 책임당원, 백만 당원을 만드는 또 이백 개의 어, 조직위원장 당협을 만드는 그러한 시스템 정당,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어, 저를 비롯한 당의 최고위원 지도부들도 다시 한 번 더 허리끈을 동여맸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신발끈을 다시 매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어, 함께 해주신 어, 또 연임되신 분과 새로 어, 신임으로 어, 신당위원장 되신 분들의 감사를 드리고 어, 투쟁의 대열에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도 당원들을 대신해서 어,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공화당.